수능완성 영어 36번. Primordial은 여기 밑에 근본적인, 근본적, function은 기능. 여기까지가 지금 주어야. One of는 뭐뭐 중에 하나. 두뇌의 근본적 기능 중 하나는 is to obtain, 획득하는 것이다. 지식을. About the world, 세상에 관한 지식을 습득하는 것이다. 뭐가? 두뇌의 근본적 기능 중 하나는. How, 어떻게 그것이 뜻하는 건 두뇌가 does that, 그것을 하는지는, 이 그것은 세상에 대한 지식을 획득하는 일 있죠. 이걸 두뇌가 어떻게 하는지는 is a problem, 문제인데 여기 that부터 끝까지가 problem 수식해주고 있고 belong은 속하다. Firmly는 확고히, 단단히, field는 분야, neuroscience는 신경과학, in은 뭐뭐에서, broadest니까는 넓은. 근데 est 붙었죠? 최상급이죠. 그러니까는 가장 넓은 센스 의미. 가장 넓은 의미에서 in은 뭐뭐에서 또 신경과학의 분야에 확고하게 속해 있는 문제이다. 지금까지 여기 보면은 두뇌의 근본적 기능 중 하나는 세상에 대한 지식을 습득하는 거다. 누가? 두뇌가. 근데 두뇌가 이걸 어떻게 하냐? 이거는 신경과학의 문제이다. 속해 있는 문제이다. 순서 맞춰서 하면은 순서가 B, A, C 이렇게 돼. 자, 그러나 전에 신경과학이 존재해. Discipline은 학문. As는 뭐뭐로서. 신경과학이 학문으로서 존재하기 전에 그 똑같은 문제는 exercise는 여기서 괴롭히다. 운동시키다 이렇게 되니까 괴롭혔다. 철학자들을. 그럼 여기서 그 똑같은 문제라고 지금 했는데 그 똑같은 문제죠. 여기서 a problem 나왔고 그 다음에 the problem. 한 가지 문제인데 the problem. 바로 그 문제는 철학자들을 괴롭혔다. 정말로 problem 문제야. Of knowledge 지식의 문제. 또 무슨 문제냐면은 자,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습득하는지 그리고 how certain 얼마나 확신하는지 우리가. 이때 of는 뭐뭐에 대해서, what we know 우리가 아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확신할 수 있는지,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획득하는지 그리고 그 지식의 그 문제 있죠. 이건 has been a cornerstone. Cornerstone은 초석.
기초. 철학적 debate, 논쟁의 기초였다. 플라톤의 시대부터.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있었다 란 내용이야. 자, 플라톤과 그의 successor, 계승자들, 그를 이은 사람들. 이는 뭐뭐에서 자, 서양의 philosophic, 철학적 전통에서 플라톤과 그의 계승자들 for는 에게. 에게 the problem, 그 문제잖아. revolve는 돌다, 전개하다. 전개됐다. Critically, 중요하게. Around는 주변인데 doctrine은 원리, 원칙. 원칙 주변에서 전개됐다. 어떤 원칙이냐면 that 이하가 동격의 that이야. 뭐뭐라는 원칙이야. Ascribe는 뭐뭐 탓으로 돌리다. 얘는 사람 이름 헤라클리투스. 플라톤이 헤라클리투스 탓으로 돌리는 원칙. 인데 which 이하가 또 원칙을 수식해줘. 아, 이때 that은 동격의 that이 아니라 관계대명사 that이다. 얘도 관계대명사. 자, 그러므로 become known as, 알려졌는데 헤라클레스 원칙인데 flux는 유전. 여기 유전 밑에 있죠? 끊임없는 변천이야. 유전론, 헤라클레스의 유전론, 헤라클레스의 끊임없이 변천하는 것에 대한 원리로서 알려진 원칙 주변, 플라톤이 헤라클레스 탓으로 돌린 그 원칙 주변으로 그 문제는 중요하게 전개됐다. Term은 용어야. 일반적인 용어로, 일반적으로 말해서 이것은 리얼리티, 현실을 반영하는데 that부터 끝까지가 수식해줘. 이땐 진짜 동격의 that이야. 뭐뭐라는 현실. Things는 사물, 상황. 사물이나 상황들은 결코 똑같지 않다. From moment to moment. 순간마다 결코 똑같지 않다라는 현실을 반영하게 된다. 지금까지 읽은 거 다시 보게 되면은 두뇌의 기본적 기능 중 하나는 세상에 대한 지식을 습득하는 거고 어떻게 두뇌가 그것을 하는가는 오늘날 가장 넓은 의미에서 신경과학 분야에 확고하게 속해 있는 문제이다. 그러나 신경과학이 학문으로서 존재하기 전에 그 똑같은 문제는 철학자들을 괴롭혔다. 정말로 그 지식에 대한 문제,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습득하는지에 대한 문제, 얼마나 우리가 아는 거에 대해서 확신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 문제는 철학적 논쟁의 기초였다. 플라톤의 시대부터. 플라톤과 그의 계승자한테 철학적 그 서양의 전통에서 그 문제는 플라톤이 헤라클레스 탓으로 돌린, 그러므로 헤라클레스의 유전론이라고 알려진 원칙 주변으로 전개가 됐다. 일반적으로 이것은 헤라클레스 원칙이야. 이것은 현실인데 그 상황은, 사물은 결코 순간마다 똑같지 않다라는 현실을 반영하게 된다. Task는 과제야. 두뇌의 과제는 그럼 현실은 똑같지 않으니까 그러므로 두뇌의 과제는 become one of 된다. 지식을 습득하는 거죠. essential 기본적인, permanent 영구적인, 계속되는, constant도 끊임없는, 똑같은, property는 특징, object는 물체, situation은 상황. 물체와 상황의 기본적이고 영구적인 끊임없는 특징에 대한 지식을, 왜냐면은 지금 세상이 계속 변한다 그랬잖아. 순간마다 변한다 그랬잖아. 그럼 두뇌가 해야 되는 건 뭐냐면은 변하니까 변치 않는 거. 기본적이고 영구적이고 끊임없는 물체와 상황의 특징에 대한 지식을 획득하는 것이 두뇌의 일이 됐다. When은 뭐뭐 했을 때. 정보야. Reaching the brain이 앞에 있는 정보 수식하고 두뇌에 들어오는 정보는 결코 똑같지 않단 말이야. 순간마다 똑같지 않고 모든 것은 continual 지속적인, state는 상태, flux는 유전, 변하는 상태. 그러니까 두뇌에 들어오는 정보는 순간마다 똑같지 않고 모든 것은 끊임없는 유전의 상태에 있을 때 두뇌의 그 과제는 기본적이고 영구적이고 끊임없는 물체와 상황의 특징에 대한 지식을 획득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고 답 맞추면은 여기서 처음에 a problem 나왔잖아. 그래서 여기서 the 똑같은 문제, the problem으로 받아줬다 그랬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the problem, 문제가 지금 계속해서 연결이 됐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은 결코 순간마다 똑같지가 않다. 그래서 그러므로 똑같지 않으니까 두뇌는 이제 지식을 습득한다. 영원한 것에 대해서. 뭐가? When은 뭐뭐 할 때 모든 것이 똑같지 않을 때 지식을 습득하는 것이다. 그래서 답은 B, A, C.